안녕하세요. 후이TV 후입니다. 예, 제가 오랜만에 찾아왔네요. 예, 그 전에 한 두세 번 정도 행위술 영상 올렸는데 여러분은 보셨는지 모르겠군요. 구-, 구독자분, 구독자 여러분들 제 행위술 영상 보셨나요? 안 보셨으면 한번 봐주세요. 채널명은 너튜브 채널명 후이TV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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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후이티비입니다. 예, 오랜만에 제가 또 그간 두세 달 만에 또 머리도 시원하게 다듬고 정리했습니다. 제 머리 괜찮나요? 예, 오늘은 제가 또 이틀에 한 번 샤워하는데 아까 또 저녁 돼서 밥을 먹고 또 세수하고 또 양치하고 또 발도 씻고 했습니다. 예. 그 요즘 같은 때 밖에 제대로 나가지도 못하고 집에 있으면 게을릴 수 있는데 그래도 자기 관리는 잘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예. 제가 오늘 할 얘기는 지금 대구가 제일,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대구가 제일 코로나가 제일 심하죠. 그래서 같은 대한민국 사람인데도 서울, 서울은 그렇게 심하지 않은데 지금 대구가 제일 심하죠. 예, 그다음 그리고 또 부산 이런데 코로나가 그 여러분도 아실 테지만 그 빌 게이츠가 우리 대한민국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가 심해져서 세상이 참 힘들 거라고 예언을 했다고 하죠. 예, 여러분도 다 느끼실 겁니다. 예. 또 영화 감기 아시나요? 한국 영화인데, 예, 저도 보진 못했지만 그 주위에 이렇게 소문을 듣고 그 영화 제목이 감기인데 예, 코로나 이런 상황과 많이 예, 연관이 있는 그런 영화죠. 예, 저도 시간 내서 한번 봐야겠는데, 예, 이 코로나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집에만 있자니 너무 또 기분 우울해지고 기분이 축 처지고 하는데, 과연 이 코로나가 완전히 제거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
또 들은 얘기로는 코로나가 지금 있는 거, 지금 있는 것만 다가 아니라 총 세 종류가 있다고 하는데 이번 코로나가 끝나더라도 두 가지가 더 남아있어서 참 마음을 놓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여러분 용기, 희망 잃으시면 안 됩니다. 의리 아셨죠? 의리. 예.